을사오적 박제순, 나라를 팔아넘긴 외교관. 일 장. 나라의 외교를 책임진 자. 그러나 대한제국의 외부 대신 오늘날로 치면 외교부 장관에 해당하는 막중한 자리. 그 자리에 앉았던 박제순은 나라의 문을 지켜야 할 수문장이었습니다. 외적의 침입을 막고 국가의 주권을 지키는 것이 그의 사명이었지요. 하지만 천구백오 년 십일월 운명의 그날, 조선을 완전히 집어삼키려던 일본이 강제로 들이민 조약 앞에서 박제순은 백성의 뜻이 아닌 일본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바로 을사늑약이었습니다. 나라의 외교를 책임진 최고위 관리가 스스로 나라의 독립을 포기한 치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을사오적 중에서도 박제순의 죄는 특히 무거웠습니다. 외부 대신으로서 외교의 최전선에 서있던 그가 먼저 손을 들어버린 것은 마지막 보루마저 스스로 무너뜨린 배신 행위였습니다. 국권을 팔아넘긴 자, 바로 을사오적의 핵심 인물. 역사는 그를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이 장. 외교 대신 매국의 길. 외부 대신이라면 어떤 위협 앞에서도 나라의 자존심을 세우고 국권을 지켜야 했습니다. 설령 강대국의 압력이 거세더라도 끝까지 저항하며 민족의 자주성을 보호하는 것이 그의 임무였지요. 그러나 박제순은 정반대의 길을 걸었습니다. 일본 공사 하야시 곤스케와의 협상 과정에서 조약 체결을 적극적으로 주도했습니다. 일본의 강요에 떠밀려 어쩔 수 없이 서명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나서서 나라의 운명을 팔아넘긴 것입니다. 을사늑약이 체결되자 대한제국은 외교권을 완전히 상실했습니다. 이제 일본이 한국의 대외 관계를 전담하게 되었고 통감부가 설치되어 내정까지 간섭받게 되었습니다. 오백 년 조선왕조의 자주권이 한순간에 무너진 것입니다. 당시 민중들은 분노로 치를 떨었습니다. 거리에서는 매국노 박제순을 처단하라 는 함성이 울려 퍼졌고 사람들은 그를 가리켜 매국노라 부르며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민족의 원한이 하늘을 찌를 듯 치솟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습니다. 삼 장. 일본의 은혜, 치욕의 귀족 작위. 나라를 팔아넘긴 대가는 달콤했습니다. 일본은 박제순의 공로를 인정해 후작의 작위를 안겨주었습니다. 조선 귀족 중에서도 최상위 계급인 후작이 되어 막대한 재산과 특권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민족이 일제의 압제 아래 신음하고 울부짖는 그 순간에도 박제순은 일본의 귀족으로서 호의호식했습니다. 궁궐 같은 저택에서 호화로운 생활을 즐기며 일제가 주는 각종 특혜를 마음껏 누렸지요. 이는 단순히 개인의 부귀영화 추구를 넘어선 민족에 대한 배신이었습니다. 동포들이 식민지 백성으로 전락한 현실을 외면한 채 자신의 영달만을 추구한 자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화려한 생활 뒤에는 민족의 피눈물이 숨어 있었습니다. 더욱 가슴 아픈 것은 그가 일제강점기 내내 친일 행보를 계속했다는 사실입니다. 각종 친일 단체의 고문을 맡으며 일제의 식민 통치에 적극 협력했고 젊은이들에게 일본에 충성하라고 설교하기까지 했습니다. 사 장. 비참한 최후와 역사의 심판. 박제순은 천구백십육 년 일제의 품 안에서 오십구 세의 나이로 생을 마쳤습니다. 죽는 순간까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지 않았고 조선 독립에 대한 어떤 희망도 품지 않았습니다. 철저한 친일파로서의 삶을 끝까지 고수한 채 세상을 떠났지요. 하지만 그의 이름은 역사 속에서 결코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나라를 지키지 못한 자, 백성을 버린 자, 을사오적 외무부 대신.
박제순, 그의 이름은 매국의 대명사가 되어 역사의 길이 남았습니다. 해방 이후 대한민국 정부는 박제순을 친일반민족 행위자로 규정했습니다. 친일인명사전에 그의 이름이 또렷이 기록되었고 후손들은 선조의 부끄러운 행적으로 인해 고개를 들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박제순을 반면교사로 삼아 다시는 같은 역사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그의 치욕스러운 삶은 역설적으로 애국정신과 올바른 역사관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교훈이 되었습니다. 나라를 팔면 후작이 되고 나라를 지키면 역적이 되는 그 비극적 시대는 다시 오지 않을 것입니다. 박제순 같은 매국노가 다시는 나오지 않도록 우리는 역사를 기억하고 후손들에게 올바른 역사관을 전수해야 할 것입니다.